안녕하세요, 재희쌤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기발한 아이템을 하나 찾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집에 고데기도 없고 나는 똥손이고 뭘 할 수 없는데 가르마 스타일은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바로 요건데요. 일명 스포츠 밴드라고 하는 헤어밴드예요. 엄청 얇은데 여기 저는 나이키에서 샀어요. 나이키에서 세 개에 만 이천 원인가에 사는데 이 친구들하고 나눠서 갖느라 지금 하나밖에 없는데 좀 굵기도 뭐 여러 가지 있고 그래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뭐 쓰느냐, 이렇게 해서 뭐 운동하실 때 보면은 이렇게 머리카락이 찰랑찰랑 튀는 것 때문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바로 이거를 이렇게
아, 내 눈!
이 헤어 라인에 있는 데까지 올려줍니다. 그리고 가르마를 타주세요. 볼륨이 삽니다. 진짜 못생겼어. 이러고 돌아다닐 수는 없겠지만 <laughs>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 동안 뭘 해주시냐면은 제 얼굴이 보면 홍조가 살짝 있어요. 그래서 파운데이션까지는 아니더라도 약간 톤업이 되는 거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 제 메리키드에 나오는 화이트닝 선블럭을 쓰고 있습니다. 요거를 발라볼게요. 그러면은 시간이 한 삼, 사 분 정도 지날 것 같은데 그동안 뿌리 볼륨이 얼만큼 사는지 한번 볼게요. 이렇게 손등 위에 짜신 다음에 일단 제일 중점적으로 발라줘야 될 부분이, 저 같은 경우는 얼굴이 많이 타기 때문에 여기 광대, 코 이쪽을 많이 좀 발라주는 편이에요. 그래야지 좀 머리를 내리고 봤을 때 눈이 마주치는 곳이 얼굴 거의 중앙 부분이기 때문에 요거는 좀 바르면은 밝아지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얼굴이 너무 까마신 편에 속하시는 분들은 추천드리지 않고 좀 얼굴이 밝으신데 홍조기 있으신 분들, 저처럼 약간 붉은기 있으신 분들은 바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묻히고 이렇게 펴 발라주세요. 좀 꼼꼼하게 발라주셔야 될 부분이 이 눈 아래 여기 부분을 잘못 바르시면은 약간 더 다크서클처럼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부분을 좀 꼼꼼하게 해서 잘 펴 발라주시면 됩니다. 선크림만 잘 발라도 노화 방지가 된다는 사실을 듣고 저도 열심히 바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코 부분 쪽에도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발라주세요. 머리가 이때 이렇게 하는 동안 계속 뿌리가 눌려있기 때문에 나중에 뺐을 때 볼륨감이 좀 생각했던 것보다 과하게 잡힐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금방 죽는 것보다는 좀 더 오래 유지되는 게 좋겠죠? 그래서 턱도 발라주시고 볼까지. 좀 목까지 발라주시는 것도 좋아요. 왜냐면 얼굴 톤 차이가 많이 나면 안 되니까 목도 살짝 발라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 요즘에는 화장하고 다니시는 분들도 너무 많아서 화장하기엔 좀 부담스럽고 그러신 분들은 이렇게 얼굴이 하얘지는 그런 선크림만 발라주셔도 되게 얼굴이 깔끔해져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많이 추천받아서 쓰고 있는 편입니다. 여기 수염 자국 있는 부분도 잘 두드려서 발라주세요. 근데 어차피 머리를 내릴 거라 이마 부분에는 잘 안 바르는데 앞머리를 이렇게 올리게 되면은 바르시는 게 좋은데 그런 거 아니면은 네, 이렇게 선크림만 발랐는데도 엄청 차이가 나죠. 좀 흐여멀건할 수 있는데 좀 시간 지나면 괜찮아져요. 그래서 처음에는 좀 과하게 좀 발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코 여기 옆부분도 꼼꼼하게 좀 발라주세요. 이렇게 하고 목에도 살짝살짝 연결을 시켜줍니다. 여기 턱 경계선 요런데 좀 자연스럽게 연결시켜주세요. 저는 발랐을 때 주변에서 얼굴이 되게 좀 깔끔해 보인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서 요거를 많이 쓰는 편입니다. 남은 거는 닦아주시고 뭐 네, 입술도 좀 색소 있는 살짝 그런 립밤을 발라주시면 훨씬 좋겠죠. 이렇게 하고 머리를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뽕이 살아요. 진짜 신기하지 않아요? 저는 이거를 어떻게 알았냐면은 팩을 하려고 왠지 이거를 이렇게 머리를 썼어요. 썼는데 빼고 나니까 이렇게 앞으로 내렸을 때 제가 항상 원하던 그런 이렇게 앞머리 볼륨감에 이렇게 딱 앞에 떨어지는 이 느낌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요러, 아, 요걸로 한번 스타일링을 하면 좋겠다 이제 생각을 해서 이제 컨텐츠를 만들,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여기 앞에가 볼륨이 이렇게 살기 때문에 굳이 막 드라이로 이렇게 막 모양을 잡고 이렇게 안 하셔도 충분히 돼요. 여기서 이렇게 해서 뭐 내추럴하게 하시고 싶은 분들은 그냥 이런 식으로 제품 바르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이제 좀 제품을 살짝 발라주는 게 좋은데 여기서 왁스를 바르면 사실 이쁘진 않아요. 왜냐면 컬감이 없기 때문에 왁스를 바르는 것보다는 약간 요즘에 wet hair, 이 wet hair 제품이 없으실 경우는 컬크림에다가 에센스를 살짝 발라주세요. 그렇게 하시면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아모스에서 지금 이 제품을 거의 한 이 년? 이 년째 쓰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 정말 추천드립니다. 얘네가 좋은 점 같은 경우는 약간 고정이 잘 돼요. 약간 수분감이 있는데 고정이 돼서 굳기도 해서 이 제품 쓰시면 좋아요. 그래서 이제 앞머리 요거 산 거를 이제 살려서 이렇게 공기를 넣어주면은 제품 이렇게 머리가 완성이 되겠죠. 그래서 앞머리 기장을 내렸을 때 눈 정도까지는 오셔야지 얘네가 볼륨이 살았을 때 예쁘게 이렇게 딱 떨어집니다.
저보다 좀 짧으신 분들은 요거를 너무 오래 하고 있으면 이렇게 머리가 올라가요. 그래서 그런 거 좀 감수해 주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볼륨감이 자연스럽게 들어갔거든요. 여기서 이제 대망의 제품을 발라주시면 flex한 느낌의 젊은 친구들이 많이 하고 다니는 wet hair 느낌을 낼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뿌리 부분에도 한번 제품을 발라주시고 너무 이렇게 다 까는 것보다는 이렇게 해서 안으로 이렇게 모아주세요. 이렇게 하시면은 약간 꾸민 듯한 느낌이 드는데 좀 자연스럽게 내추럴하면서도 좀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음, 제가 카메라가 잘 안 보여서 거울을 보고 있는 거 좀 양해 부탁드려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정말 내추럴한데 좀 약간 그 꾸민 듯한 느낌이 들죠. 그래서 저는 약간 이런 느낌을 좋아해서 자연스럽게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렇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스프레이로 좀 고정하실 수 있으면 좋아요. 그래야 유지력이 더 오래 가니까. 일단 여기 앞에 볼륨감이 이렇게 잡혀서 산다는 점이 꼭 파마하시고 약간 손질 못 하시는 분들도 이 밴드 하나로만 있으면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거. 정말 이게 별거 아닌데 약간 생활의 발견이죠. 생각보다 대만족입니다. 어떠신가요? 봤을 때? 그 어머니나 이제 막 누나들이 쓰는 그런 두꺼운 거 같은 경우는 여기가 너무 다 들려서 그런 걸 별로 추천드리지 않고 좀 이렇게 얇은 거 있으시면은 이렇게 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고데기 없어도 약간 이렇게 예쁘게 가르마 스타일을 할 수 있는 방법을 가지고 왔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